안녕하세요, 이대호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오늘도 성공이가 이대호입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애경님이 남편과 출근하면서 성공이가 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주셨고요. 임성택님, 이동희님도 고맙습니다. 김영수님이 십일월 십구일은 아동학대 예방의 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고맙습니다. 자, 또 여러분들 경제 상식 퀴즈도 보내드리면서 경제 상식도 키워드릴 수 있는 시간. 음, 두 글자인데 정부가 이천삼십오 년까지 온실가스 배출량을 이천십팔 년 대비 육십일 퍼센트 감축하기로 목표를 잡았죠. 그래서 이제 기업들이 정부가 정한 한도 내에서 배출량을 줄이거나 아니면 시장에서 이것 배 그러니까 기업이 정부나 국제기구로 같은 그런 같은 정하는 허용량을 초과하면 그만큼의 배출권을 돈 주고 사야 하고요. 반대로 이걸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배출권의 단위가 되는 이 물질 두 글자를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지구온난화의 그 주된 원인으로 꼽히고 있죠. 힌트를 좀 드리자면 원소 기호는 C. 두 글자 정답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 드는 샵 구칠삼영 그리고 케이비에스 콩이 열려있고요. 추첨을 통해서도 다양한 선물 보내드립니다. 케이비에스 콩, 유튜브는 언제든지 열려있습니다. 성공이가 비디오입니다. 자주 검색하시면 성공이 가까워집니다.
케이비에스 일 라디오 성공예가 이대호입니다.
경제뉴스 동아일보 백상경 기자, 연합뉴스 서영태 기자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소식 준비했는지 우선은 백상경 기자부터 들어볼까요?
네, 지금 많은 분들 관심 가지고 계실 텐데 국내 증시 상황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다음으로 금융당국이 실손의료보험 개선에 나섰는데 이 내용까지 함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네, 서울 지역 휘발유 값이 오르고 있는데 물가 전망 또 우리 정부가 마침내 론스타와의 소송에서 이겼다는 소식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백상경 기자가 주가는 증시부터 봐야 되는데 박영님이 금, 주식, 꿀 다 떨어지네 이렇게 올리시거든요. 그렇습니까?
지금 파란 불들이 굉장히 많이 떠서 많은 분들 가슴을 지금 어, 치게 만들고 있는데요. 네. 어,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도 지금 이 거래일 연속으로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다우지수는 일 점 영칠 퍼센트가 빠졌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팔사 퍼센트, 그리고 나스닥이 일 점 이일 퍼센트 내리면서 어, 하락 장세를 보였습니다. 이게 엔비디아의 삼 분기 실적 발표를 지금 하루 앞두고 있습니다. 근데 엔비디아 주가가 지금 뭐 거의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면서 지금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기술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인공지능 거품 뭐 논란 이런 것도 있는데 어, 이 논란에서 여전히 빠져나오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 소비 심리의 척도로 여겨지는 홈디포, 홈디포의 연간 실적 전망치가 하향 조정된 것, 그리고 또 지금 구월, 구월 고용 보고서가 이번 주에 나올 텐데요. 어, 고용시장의 약화 우려 이런 것들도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 참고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증시도 오늘 약세로 출발하고 전박폭이 좀 더 커지고 있네요.
네, 지금 코스피가 영 점 칠 퍼센트, 지금 일 점 이 퍼센트.
일 점 이 퍼센트, 그 실시간으로 새로운 해야 되죠.
네, 아, 방금 전에 해놨었는데 그 사이에 굉장히 빠르게 밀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밀리고 있어가지고
사실 지금 시작할 때는 약간 올라가면서 출발을 했는데 곧바로 떨어졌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제도 지금 코스피가 거의 삼 퍼센트 넘게 내려가면서 칠 거래일 만에 지금 사천 정도 졌는데 지금 사천구백 후반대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천구백 선도 좀
어제도 이 기관 외국인 쪽에서 하락세를 계속 주도를 했었고 오늘 기관이 육천칠백억 순매도하고 어제 또 외국인도 오천오백억 순매도를 했거든요. 개인, 이 개미 투자자들이 일조 이천억 정도 순매수를 하면서 좀 방어를 하려고 했지만 지수가 뭐 떨어진 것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어, 이게 전반적으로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감이 좀 떨어지면서 우리 증시도 좀 하한을 맞고 있고 또 이 뭐 이제 연준에서 이런 얘기가 나왔잖아요. 뭐 통화정책 방향을 천천히 진행하겠다, cautious slowly 뭐 이렇게 뭐 언급을 했었는데 이것 때문에 좀 연준이 내달 기준금리를 추가하지 인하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우려들 나오면서 뉴욕 증시 지금 뭐 계속 빠지고 있고 에이아이 빠지고 있고 이게 또 우리나라 증시에도 영향을 주는 압박을 주는 그런 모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버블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 월가 거물들이 엔비디아 주식을 매도하고 있다라는 소식들이 계속 전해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에이아이 좀 하락세에 보이고 있습니다. 뭐 손정의 회장의 소프트뱅크는 뭐 페이팔 팔란티어 공동창업자였던 이 피터 틸 어, 이런 뭐 그 굵직한 거물들이 어, 잇따라 어, 가지고 있던 엔비디아 주식을 전량 매도했다 이런 소식들이 들리고 있고요. 또 뭐 이천팔 년에 글로벌 금융위기에 직면해서 말한 거의 뭐, 뭐 일각에서는 이제 뭐 계속 버블 뭐 버블이 표현되고 있을 정도로 계속 이 시장에 대한 버블을 경고하면서 그 사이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투자자고요. 어, 엔비디아 팔란티어에 대한
안녕하세요.
또 월가의 그 펀드들도 주요 기술주
한얼티비입니다.
조금 더 살펴보면은 삼성전자랑
한얼티비는 유연성 운동과 근력 운동을 동시에 같이 하는 컨텐츠로 운영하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예, 시작하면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모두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십 대 중년입니다.
어, 좀 모든 자산이 그동안에 좀
이곳은 중국이고요.
주목을 썼다면 지금은 좀 대량 매도 현상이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구만 달러 아래 삼천 달러 내려앉았고, 특히나 이게 보면은 이제 비트코인은 위험자산 그리고
조선족 아니고요. 자, 여러분과 소통을 희망합니다.
완전 방향으로 하락하는 현상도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어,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석들이 좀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 뭐 내년 거기서 뭐 승소를 하던 패소를 하던 이게 굉장히 뭐 증시나 채권 시장 이런 쪽에 압박을 주고 굉장히 뭐 변화를 줄 수 있고, 이 상황에 지금 굳이 뭐 자산을 들고 있어야 되냐, 지금은 현금 확보도 좀 필요한 것 아니냐, 이런 뭐 분석들이
방금 자, 풀업을 했고요.
은행들이 좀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엔 딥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은행권과 지금 비공개 긴급회의를 열어서 경기 자금 습관들을 좀 점검을 했다고 하면서 여러모로 지금 불확실성 앞에서 자산 시장에서 흔들리는 그런 우려스러운 신호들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는 안전자산, 위험자산 같이 올라가는 주 랠리라고 하고 떨어질 때는 안전자산, 위험자산 같이 떨어지고 결국에는 유동성에 좀 더 초점을 맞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자, 새롭게 시작하는 종목 소식도 볼게요. 기름값이 올랐습니다. 네, 한국석유공사에 따르면 오늘은 서울 주유소 휘발유, 휘발유 판매가가 천팔백이 원을 기록했습니다. 네, 어, 서울 휘발유 가격이 천팔백 원대를 넘어선 건 약 구 개월 만이고요. 전국 기준으로는요, 한 천칠백삼십일 원 정도 됩니다. 어, 경유 판매가도 많이 올랐습니다. 전국 기준으로 천오백삼십팔 원, 서울은 천칠백십일 원을 나타냈습니다. 어, 최근 국내에서, 국내에서 유가가 삼 주 연속 올랐는데, 어, 글로벌 시장에서 석유 제품 가격이 조금 올랐고 무엇보다도 환율이, 환율이 많이 오르면서 어, 원유 수입 가격이 올랐습니다. 여기에다가 정부가 유류세 인하폭을 좀 줄이면서 소비자가 부담하는 가격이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기름값이 오르면은 뭐 소비자 물가에 당연히 상승 압력으로 작용하는데요. 어, 유가가 오르면은 어, 우리가 주-, 주행할 때 기름값만 오르는 게 아니라 물류비, 유통비 이런 값도 오르니까요. 어, 전반적으로 연말에 물가 불안 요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부가 상황을 이렇게 하는데요. 어, 산업부가 열고 좀 가격을 이런 식으로 좀 좀 조절을 좀 했고요. 국제유가가 뚜렷하게 이상은 당분간 국내 유가가 좀 오를 것이다 이렇게.
다음엔
환
어, 푸시업을 하는데 다리를 높게 하는 어, decline 푸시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좀 내리지 않을까라는 시장에서 공급이 좀 부족할 거다 이런 전망들이 있었는데 어, 이 전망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어, 석유 시장에서 수요랑 공급이 균형을 이룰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주요 산유국 모임인 오펙 플러스가 아무래도 생산량을 늘릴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어, 따라서 내년에 공급 부족은 없을 것이고 수요와 공급이 균형을 이루면서 어, 유가가 어, 좀 더 비슷한 수준을 보이거나 아니면 좀 하락할 것이다 이런 전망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지난밤에는 유가가 조금 올랐거든요. 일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전쟁이 고조가 되고 미국과 전쟁 이런 예측이 나오면서 유가가 좀 올랐습니다. 올라가면 더블유티아이 기준으로 배럴당 육십 달러 안팎이 국내에서 제가 보기에는 환율이 하고 그리고 유류세 인하폭이 조금씩 조금씩 스케줄이 되면서 우리가 서민들이 체감하기는 조금 더 높아 보입니다. 자, 산경자 주요 소식도 볼게요. 실손보험은 전형적인 정책 실패다.
네, 금감원이 지금 시장, 보험시장 이런 쪽에 조금 전반적으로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던 부분들을 개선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계속적으로 이제 여러 가지
decline 푸시업 어, 십 회 했습니다.
좀 주목을 하는 게 실손보험입니다. 금감원장이 도덕적인 해이 그리고 증가되는 삼중고를 겪고 있다고 평가를 하면서요. 특히나 의료기관이 어떤 치료, 시술 같은 것들을 과도하게 권유하는 관행이 보험금 누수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직접 꼬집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조적인 문제들이 보험사 소비자 간의 분쟁을 불러일으키고 또 건강보험 재정 악화 그리고 필수 의료를 기피하는 이런 현상들 좀 이런 많은 부작용들이 그래서 금감원에서
자, 방금 어, 풀업을 했는데 첫 번째 풀업은
부장들은 제외하는 이런 방안들을 이렇게 하고요.
어, 등, 등 쪽 근육이 주로 자극이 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대해서는 무관용 원칙으로 대응하겠다 이런 방침들이 그냥
물론 어깨, 팔도 운동이 되지만 어, 주로 등 근육을 타겟으로 어, 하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딥스를 했었는데, 딥스는 자, 가슴, 대흉근 운동인데 대흉근 중에 아랫가슴을 타겟으로 운동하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지금 네 배 정도
그리고 decline push-up, decline push-up은 다리를 높게 하고 손을 낮게 하는 그런 동작인데, 이 decline push-up은 이 decline push-up도 대흉근 위주로 되는데 저 윗가슴과 어깨 부위가 자극이 되는 그런 운동이 되겠습니다.
개혁사의 한 육십구 퍼센트 정도는 없이 보험료만 그냥 내고 있는 그리고 여러 가지 심각한 상황이라서요. 보험시장 어, 큰 판단입니다. 그리고 이제 말씀하셨던 이 분쟁 같은
자, 다음에는 사이드 스플릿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력 운동은 방금 어, 풀업과 dips, decline push-up을 했었고요. 그리고 유연성 운동으로는 어, 사이드 스플릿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연금 보험료율 소득 대체율 모두 다 높이는 이런 일 차 모수 개혁안을 통과를 시켰었잖아요. 근데 이 연금개혁특별위원회에서 이 차 구조 개혁 논의를 이제 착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 국회에서 새롭게 좀 쟁점으로 떠오른 게요. 어, 미적립부채라는 개념입니다. 이 미적립부채가 적립이 안 되는 부채, 그러니까 국민연금에서 보면은 앞으로 줘야 될 연금에서 지금 있는 돈과 앞으로 받을 돈을 빼서 이제 부족한 게 실제로 얼마냐 그걸 계산하는 개념인데요. 당장 이게 뭐 계산이 되는 건데 반대한 쪽에서는 어, 미래세대에 떠넘긴 이 빚 폭탄의 규모다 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 규모를 정확하게 따져가지고 국민들한테 공개를 하고 개혁 방안에도 이걸 굉장히 중요하게 봐야 된다고 주장을 하고요. 어, 이제 또 다른 쪽에서는 이제 이게 실제로 에스에이치가 개념이고 이걸
어, 사이드 스플릿은 첫 번째 세트라 지금 어, 근육이 긴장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굉장히 모자란 것처럼 느끼면서 실제로 조금 부족할 수 있다는 거죠. 이 규모를 정확하게 공감을 줄 수 있다는 건데요. 어, 말씀하신 것처럼 이 개념에 따라서 이걸 차출된 빚으로 보게 되면은
웜업을, 워밍 준비 운동을 따로 안 했기 때문에 무리하지, 무리하지 않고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인상하다가 축소하는 경우가 건데요. 필요한 개념이 아니다 판단이 되면 지금 뭐 일 차 모수 개혁에 이어서 노후소득 보장 기능, 중요도를 좀 늘리는 어떤 이런 부분에 어, 힘이 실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드 스플릿은 하체 유연성을 키우는 동작이 되겠는데요. 특히 이쪽 내전근, 허벅지 안쪽에 내전근을 늘려주고 탄력 있게 해주는 그런 스트레칭이 되겠습니다.
어, 기초위원회는 우리나라 상금을 상금은 현재 환율 기준으로 우리나라가 아무런 지급하지 않아도 되게 되는데요. 어, 이 론스타는 많이들 들어보셨지, 사모펀드 론스타 외환은행을 어, 하면서 먹튀 논란이 있었죠. 어, 그 과정에서 우리나라 정부랑 좀 소송이 있었어요. 분쟁이 있었던 게
이렇게 좌우로 몸을 흔들면 어, 이렇게 왼쪽으로 몸을 숙였을 때는 좀 왼쪽 내전근에 자극이 오고요.
논란이 있었는데 론스타는 이 외환은행 매각
그리고 우측으로 이렇게 상체를 숙이면 좀 우측, 우측 내전근이 자극이 됩니다.
이천육 년에 이때 한국 정부가 승인을 안 이 매각 하나금융에 만드는 가격에 팔게 됐으니까 우리가 그 손해를 봤다 이렇게 주장을 해왔습니다.
약간의 통증도 유발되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몸을 숙이게 되면 자, 양쪽 내전근과 이쪽 어, 고관절 쪽에도 살짝 자극이 옵니다.
김대중 정부가 론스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론스타가 아, 우리나라가 더 보상을 해야 된다 하면서 판정 말이 아닙니다. 네, 그러면서 결국에는 어, 이제 그 판정이 삼 년도 떨어진 건데요.
어, 결국에는 우리나라가 이긴 겁니다. 네, 우리나라는 아무런 배상 책임이 없는 것으로 판정이 나왔는데 어, 이게 일부 취소가 아니라 어, 원래 있던 판정을 전부 취소하는 상태가 되게 드물다고 합니다. 그만큼 기본적으로 원래 판정에 큰 문제가 있었던 것으로 지금 판결이 됐고요. 어, 근데 그 롤스타가 이렇게 오랜 기간 십사 년간 소송을 이끌어와놓고도 다시 추가적인 법률적 검토를 하겠다고 방금 뉴스가 나왔는데 벌써 했다 보니까 소송이 더 이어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이걸 뒤집어 사천억 원 안 줘도 된다. 칠십삼억 원도 롤스타 판단이 받을 수 있다. 거기까지는 보고 그리고 지금 빨리까지 끝나게 알것 같습니다. 또 미국에서 뭐 짧게 좀 전달해 주는데 미국에서 은행 사모대출에 대한 팽창합니다. 네, 맞습니다. 이 사모대출이란 우리나라 기업은 은행 가서 돈을 빌립니다. 근데 미국에서는 은행이 아니라 자산운용사의 펀드로부터 돈을 빌릴 수가 있는데요. 아, 은행이 아닌 만큼 그만큼 펀드가 어, 심사를 좀 집중해서 할 수가 있잖아요. 또 그런 만큼 또 리스크가 크고요. 어, 그게 바로 어, 우려가 되는 부분인데 굉장히 이 시장이 크게 성장하면서 지금 월가에서 너무 빨리 성장하고 있고 제대로 심사도 안 하고 있고 기업들한테 이상한 대출을 많이 준다. 쓰레기 대출을 굉장히 직설적인 발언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팔 년도 같은 그런 금융위기의 원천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이 나오기 때문에요. 어, 지금 우리나라 채권 시장을 포함해서 글로벌
자, 풀업 두 번째 세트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케이비에스 일라디오 성공예감 이 대 공짜를 듣고 계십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청취자 여러분께는 추첨을 통해 아름다운 식탁 창조 주비푸드에서 꿀이라는 리얼 생 와사비를, 쉽고 빠른 판촉물 제작 시너지 기프트에서 고속충전 마우스패드를, 그리고 성공예감에서 준비한 커피 쿠폰을 보내드립니다. 정답은 성공예감 이 대 공예감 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이 시각까지 코스피가 일 점 칠 퍼센트, 칠십 분 구간 내리고 팔백팔십삼 퍼센트 정도 개전, 코스닥은 이 퍼센트 이상 밀리고 팔백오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졌고요. 자, 경제상식 퀴즈 한 번 더 드리고요. 지구 온난화의 주요 원인이죠. 출권 거래 기준이 이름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정부가 이천십오 년까지 오십까지를 이천십팔 년 최대 라는 목표를 세웠죠.
풀업 두 번째 세트 십 회.
육오사구님이 집에 주기가 책이 있어서 컨닝했습니다. 라고 적어놨습니다. 일상에서 탄소 발자국을 줄이기 위해서 선글라스
다음엔 딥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이구삼님 오늘 오후 연예가 예쁜 날이 추천합니다. 원에 가고 있어요. 라고 보내주고 살기 좋은 기후 환경과 말씀드립니다. 라고 보내주고 그리고 임성태님이 아까 전에 원소 이름 수입 라고 해가지고 수입 카본이네요. 라고 정답 수빈해야 됩니다. 원소 이름을 보내달라고 해가지고 이걸 배출법 두 글자인데 영칠구님은 환경문제를 실천하기 위해서 금연 중입니다. 자, 정답 두 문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이 드는 칠삼 그리고 케이비에스 콩이겠습니다.
오늘의 움직임에 주목하고 세상의 흐름을 놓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내일 성공의 열쇠를 함께 찾아갑니다. 성공예감 이대호입니다.
말씀하셨네요. 자, 일단 발전 이어가는데 아, 요즘엔 금방 이렇게 주어가 나와요. 요즘에 스마트폰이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폰으로 동영상, 사진, 동영상 쉽게 찍을 수 있는 시대지 않습니까? 필름 카메라 있습니다. 한 방, 한 방, 앉아서 찍을 수밖에 없었는데 아, 언제부터 우리 저희 카메라에 이렇게 시간에 경제 전문 미디어 피티의 김정희 기자와 함께 잘 맞추세요.
딥스 두 번째 세트 십 회 끝났고요.
예전에는
아, 사실 카메라 그때를 얘기하기에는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게 되지가 않아요.
다음엔 자, decline push-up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찍었잖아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사진 한 번 찍는 데는 일 원 정도 했었고요. 그 당시 쌀 한 가마 값이 사 원 정도 했습니다. 쌀 한 가마로 정리하면 당시 공무원 한 달 월급량으로 쌀 한 가마 찍을 수 있었거든요. 한 달 월급이 정도 맞을 것 같고
사진 한번
두 번 가야 우리가 사실
네.
뭐 한 백사십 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거슬러 올라가 보자면 천팔백팔십삼 년에 한성순보라는 신문에 이렇게 나와요. 천팔백팔십사 년 삼월 십팔 일자에 작년 여름에 김용원이라는 사람이 일본인을 초빙해서 서울 절골로 촬영국을 개막했고, 금년 봄에는 지용이라는 사람이 또 일본에서 사진관을 열어서 서울 마동에 촬영국을 개방했다 이렇게 얘기가 되는데, 그때는 사진관이 아니라 촬영국이라고 했죠. 그래서 천구백팔십삼 년은 백사십 년 거의 되죠. 그래서 또 천구백칠 년에는요, 대한매일신보의 천연당에서 사진관을 했다는 개업 광고가 실리는데요. 이십 년 만에 촬영국의 사진국 이름이 바뀌면서 이때가 좀 대중들이 와가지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사진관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천구백칠 년.
네, 네, 천연당이라는 이름이 왜 천연당인가?
천연당.
흑백 사진이 아니라 그래도 이제 조금 천연 사진 찍어준 거예요. 천연당입니다.
자연스럽게
네, 뭐 나중에 좀 칠하고 그랬죠, 방에다가. 그때 주요 고객은 왕실 인사나 부유층, 그리고 이제 외국인들, 특이한 관광객들 중에 기생교육이 좀 있었어요. 외국인들이 사진 찍는 이유가 기념관과 초상화 사진관이에요. 장사를 얼굴을 이제 좀 내보이고 장사를 하셔야 되는데 대신 사진 찍었던 거죠.
그런 역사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게 사진관에서는 이게 뭐 우리가 비싼 거다 보니까
네.
Decline 푸시업 세 번째 세트, 두 번째 세트 십 회
네, 당시에는 국부가 처음 오는 부인들이 눈을 인자가 그래서 고개를 숙이고 있어서 이거를 네, 일부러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냥 눈 마주치면 좀 예의가 없던 그 시절이어가지고 좀 네, 애를 먹었던 모양입니다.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문이 사진 잘 찍히는 거 그게 유행을 했어요.
신문에 나오죠.
기사가 수십 개 수백 개 사진 잘 박히는 거 그래가지고 그때는 사진 잘 했었죠. 물리적인 이미지를 좀 시켰기 때문에.
자, 이어서 사이드 스플릿 두 번째 세트 하겠습니다.
기념사진하고 결혼식 사진 있습니다. 조선일보의 천구백삼십 년 사진 학교 졸업기념 사진 발인 천구백삼 년 때는 결코 동무의 눈에 거칠어 보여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정 떨어지니까 될 수 있는 대로 정답 빼기 이게 좀 튀기고요. 결혼식 사진은 또 어떻게 해야 된다. 광경도 거실에 걸어두고서 피차 정문을 보고 사람이 사람이 생긴 것처럼 찍혀야 된다. 그래서 여자는 부인하고 많이 달라가지고 얼굴 평면으로 보이면 안 돼요. 남자는 이제 부인들이 되게 눈을 안 마주치는 게 괜찮은데 남자는 너무 멀리 쳐다보고 배려되는 게 안 되는 걸로 해가지고 요령이 나왔습니다.
그 얘기 사진 공포증 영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무래도 신기술이니까 그때 모든 신기술을 무서워하시는 분들이 있었잖아요. 저도 자전거 전기불 무서워하고 그랬었는데 사진 무서워하시는 사람들도 당연히 계셨습니다. 잘 모르고 구라치라고 일단 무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지고 피하는 건데요. 이 지금 사진 관련해가지고 가장 널리 퍼진 음식이 것처럼 사진을 찍으면 영혼이 빠져나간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풍경 사진을 찍고 풍경 사진 찍으면 거기 찍지 마, 풀도 시들어버린다 이런 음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세 명이 사진을 찍으면 가운데 있는 한 명이 이제 목숨을 잃는다 이런 소문이 돌기도 하고요.
굉장히
네, 그리고 전신을 찍다 이제 그 안전하지 이렇게 뭐 상반신 사진 찍다가 팔다리가 없이 사진 찍으면 결국은 소실된다 이런 이제 미신도 있었습니다.
이런 얘기 열네 방주영님이 이천일 년에 디카 나오자마자 샀는데 정작 품절을 당해서 출산 직후 애기 사진 못 찍었어요. 아우 아우 육삼칠일님은 육십육 년 태어난 저는 음남네 조선 첫 아들이라고 유일하게 돌 사진이 있습니다. 누나 동생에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진에 대한 추억은 누구나 다 있어요. 그렇죠?
맞아요.
근데 이게 역설적인 것도 있는 역설적인 사진관이 호황을 맞은 게 전쟁통, 전쟁 당시였다.
네네. 맞습니다. 사실 전쟁이 있으면 좀 그렇게 되는 면이 있어요. 왜냐하면 신분을 좀 증명할 필요성이 커지니까요. 전쟁 직후 부산에서부터 시민증이라든지 공무증을 하고 이제 기관 보호 등등 신분증을 검사했기 때문에 증명사진이 절대적으로 필요해요. 이때 이제 신분증명이 안 되면 바로 처절이 가능한 물결 검사가 있었죠.
짱구는 영혼이니
수교를 대응하기 위해서 딱 사진관이라는
장갑 새로 구매하신 거예요?
사과 굉장히 남친을 네,
색이 짝짝이 아니네. 어, 새로 산 건 예전에 있던 건데,
그 당시로 따지면 꽤 저렴한 이것만 쓰던 건 아니고요.
어,
같이 이제
최근에 찾았어요. 예전에는 어디 구석지에 있는 걸 찾지 못하고 빨간 거, 이렇게 검은색, 빨간색, 어, 한 짝씩 찾아서 이렇게 같은 검은색 지금 끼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실 이제
저번 주는 빨간색 끼고 했었거든요.
우리나라에서는 물론 그때 이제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짱구는 용훈이님 멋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사진보다 영화가 사진은 백사진인데 영화는 컬러로 나와요. 영화가 먼저 컬러로 시대를 열었습니다.
How big 오빠, 오파.
팔십 년대부터는 그래도 같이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어떻게 큰 오빠는 하, 오빠를, 브라더를 얘기하는 건가요? How big 오빠.